안녕하세요. 핵튜브 시바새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배그를 해보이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<laughs> 시바새키, 시바새키입니다.
닥쳐. 뭐 먹고 있어요? 조용히, 조용히 해, 개새끼야. 너 개새끼야?
뭐고 어제 어제 방송 봤나?
자, 눈 똑바로 뜨고.
무서워요. 하마하마. 아.
아.
시끄럽다. 시끄럽다고. 시끄럽다니까? 시끄럽다고. 남자 그렇게 하는 거니까 좋나? 아, 아감이다, 나 좀. 아감이 도발한 꼬라지 없어. 도발하네. 니가 개인 줄 아나? 니가 제 무덤이 안, 안, 무줄 안 끼나?
뭐라는 거야, 이 새끼.
강격도 조심하자 되나? 아, 됐다. 그래, 난, 나도 한 미친 짓 좀 해보자.
시끄럽죠? 자, 어, 개소리야.
아,
어디 가야 돼? 일로와.
똑바로. 왼쪽. 오른쪽. 왼쪽. 오른쪽. 왼쪽. 오른쪽. <laughs> 아... 어디 있을까? 어, nice one. Very very nice. 가만히 있어도. 어, 뭐야? 어차피 오늘 개발이니까 개발로 게임하고 있어요, 여러분. 네. 보여드릴까요? 개발로 게임하고 있어요, 지금. 보시면 아시겠지만, 예, 개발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힘 빡 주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?
친, 친구인가? 친구인가 본데?
어, 안녕하세요. 네네.
나이스 한방. 너 총 없냐? 뭐, 뭐하니 너? 베린이구나.
미안.
오탄 좀 주세요.
무서워.
아따, 진짜. 어머, 어머, 어머. 오케이. 어허. 자연스러웠어. 오, 월클. 엄마! 오, 씨, 놀래라.
미친놈아, 닥쳐. 닥쳐. 미친놈이지, 이거?
미, 어떤 미친놈이 자꾸 시끄럽게 하지? 개소리, 개소리, 개소리. 어떤 새끼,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나 아닌데, 이 씹새끼야.
어우.
아 씨발 미친 새끼. 깜짝이야. 아 존나 시끄러워 씨발. 아 이상한 새끼 있어.
존나 시끄러워.
마 조용히 해라.
아, 존나 웃기네.
어떻게? 어떻게? 어떡하죠? 안녕?
아씨.
<laughs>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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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저기 봤는데, 아.